마늘 심는 시기와 재배 방법. 마늘은 저온성 작물로 생육적온이 18도에서 20도이고 25도 이상 고온에서는 생육이 정지되며 마늘 쪽 비대 온도는 10도 이상입니다.
아직 좀 안 나오네.
알맞은 토양산도는 pH 5.5에서 6.5이며 산성이 강하면 생육이 좋지 않고 뿌리끝이 둥글게 굵어져 버려요. 마늘 품종.
그러니까 금년에는 한번 가는 사람이 심어서
마늘은 한지형 마늘과 난지형 마늘로 나눌 수 있는데요. 한지형 마늘은 육쪽 마늘로 추운 지방에서 주로 중부지방과 경기지방에서 재배되고 난지형 마늘은 남부해안이나 도서지역에서 재배해요.
금년에는
한지형 마늘은 가을에 파종하면 뿌리는 내리지만 월동 전에는 싹이 트지 못하고 봄에 싹이 나와요. 난지형 마늘은 한지형에 비해 휴면 기간이 짧아서 8월 하순이면 휴면이 타파되고 가을에 파종하면 곧 싹이 나오며 상당히 자란 상태에서 월동합니다. 씨마늘 준비. 씨마늘은 5g에서 7g 정도 크기가 적당합니다. 마늘에 발생하는 잎마름병, 흑색썩음균핵병, 선충, 응애 등은 씨마늘을 통해서도 감염됨으로 소독하고 심는 것이 좋은데요. 심기 하루 전에 소독약을 희석한 물에 담가 두었다 건져서 물이 빠지거나 그늘에서 말린 후에 심으세요.
이 마늘을 보면은 일반 가스 작은 것들이 많아요.
우리 아저씨는 텃밭에